여러분, 김호중에 대한 수사가 강남경찰서에서 계속되고 있는데요. 강남경찰서에서 이번 달 말까지 김호중을 수사하고 검찰로 송치를 한다는 계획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나온 수사 상황을 보면은 결국 음주운전을 했느냐 이거를 밝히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음주운전 당연히 했지 않느냐, 술 먹었다고 그랬지 않느냐, 어, 맞습니다. 하지만 법정에서 유죄의 증거로 쓰는 건 주먹구구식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무죄가 되는 겁니다. 치밀해야 됩니다. 정확해야 됩니다. 그래서 경찰에서는 그 점을 밝히기 위해서 이 아이폰을 좀 열어보고 싶은데 김호중이가 쓰는 아이폰이 세 대나 되는데 말이죠. 비밀번호를 가르쳐주지 않는답니다. 아, 그렇겠죠. 이 아이폰은 비밀번호를 가르쳐주지 않으면 포렌식이 불가능하답니다. 옛날에 한동훈 장관도 이 아이폰을 썼기 때문에 그때 무슨 비밀번호가 스물 몇 자리였다고 그래서 결국 못 풀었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폰은 못 풀고요. 그다음에 블랙박스가 이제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데 이 차량 세 대에 있던 블랙박스가 모두 사라졌습니다. 지금 나오는 얘기에 의하면 블랙박스 중에 하나는 뭐 그 소속사 누가 뭐 삼켰다 이런 말도 나오고 또 부셔버렸다 이런 말도 나오기 때문에 경찰이 이것을 확보하지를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자신의 자백밖에 없는데요. 이 자백은 순순하게 얘기를 안 하거든요. 자기는 아, 술을 뭐 열 잔 정도 마셨나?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아, 실제로는 아, 증인들에 의하면 같이 술자리를 했던 아, 소주를 서너 병 마셨다. 한 자리에서만. 그럼 다른 데에서 또 마시고 낮에도 골프장에서 연습장에서 마셨다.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진짜 마신 술의 양이 얼마인지 이걸 알아야 혈중, 혈중 알코올 농도를 잴 수가 있거든요. 그래야만 이제 아, 도로교통법상의 음주운전죄가 되는지를 밝힐 수 있는데 요건 조금 이제 쉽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요 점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다만 아, 이 음주운전 그리고 얼마나 술을 먹었는지가 확실히 밝혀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위험운전 치상죄는 충분히 증명이 된다. 그러니까 위험하게 운전하다가 결국은 차를 들이받고 또 사람에게 해를 끼치고 이러면 이제 그렇게 되는 건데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면 이제 뺑소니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술을 먹은 건 자기가 먹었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으니까. 그리고 걷는 모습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증인들의 얘기 이런 것들로 볼 때는 술을 먹은 건 분명하고 그로 인해서 사고를 냈고 도망갔고 이거는 이제 분명하다는 거죠. 다만 이제 음주운전이냐 아니냐 요거는 조금 더 따져봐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다음에 증거인멸, 범인도피교사 이런 것들인데요. 범인도피교사의 방조냐 아니면 범인도피교사의 주범이냐 뭐 이런 얘기도 지금 하나의 아, 쟁점입니다. 자, 그래서 강남경찰서는 말이죠. 폴리그래프, 거짓말 탐지기라고 그러죠. 이 폴리그래프는 검토하고 있지 않다. 왜냐하면 거짓말 탐지기라는 것이 아무리 어, 어느 정도는 맞는다 하더라도 법원에 가면 이거는 증거 능력을 인정 안 합니다. 거짓말 탐지기만 증거가 있고 다른 증거가 없으면 이것만 갖고는 유죄의 증거로 쓰지 못한다는 것이 우리 대법원 판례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폴리그래프라고 해요. 거짓말 탐지 이거는 안 한다고 나와 있고요. 다만 지금 이제 김호중 씨가 처음에는 소주 한두 잔 마셨다 그랬다가 서너 잔 마셨다 그랬다가 이렇게 말을 바꾸고 뭐 열 잔 이하로 마셨다 그러는데 경찰은 최소 소주 세 병 이상을 마셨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특가법상의 위험운전치상, 도주치상, 도로교통법상의 사고 미조치, 범인도피 방조 이렇게 적용해서 구속을 했는데 더 알아야 되는 것은 범인도피 교사까지 될 수 있는지 아니면 음주운전을 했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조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아, 지금까지 나온 어떤 자료들만 가지고도 위험운전치상은 분명하기 때문에 뭐 아이폰 그리고 어, 또 그 아, 뭡니까 블랙박스 이런 것들이 없다 하더라도 지금까지 나온 증거를 뒷받침하는 데는 그렇게 어려움이 없다. 그리고 지금 참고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진술을 가지고 과연 술을 얼마나 마셨는지 이것들은 아, 앞으로 더 수사를 해나가겠다. 아, 이런 정도입니다. 그리고 아, 사고를 은폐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어, 운전자를 바꿔치기 하는 과정에서 아, 얼마나 이 김호중 씨가 여기에 관계돼 있는지 이것도 좀 더 수사해 나가겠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김호중 씨의 수사 상황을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김호중 씨는 지금 강남경찰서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아직 검찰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까지는 수사가 말이죠, 진척이 계속되고 있습니다만은 아까 말씀드린 위험운전 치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증거가 확실히 확보가 됐다. 증거가 충분하다. 그런데 남은 음주운전이라든지 내지는 범인도피 교사 요거까지는 아, 지금 수사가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겠고요. 아, 사실 말이죠. 지금 김호중 씨는 대처를 너무 잘못해가지고서 화를 키운 면이 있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지금 소속사 대표도 구속이 되고요. 매니저도 구속이 되고요. 그래서 그런지 말이죠. 어, 지금 소속사가 전원 퇴사를 하고 대표 이상을 변경하기로 했답니다. 그 소속사의 직원이 전부 회사를 떠나고 대표이사도 변경하고 대표이사가 구속됐으니까 그리고 사업 지속 여부도 검토한답니다. 아하, 그러니까 생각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는 곳인데요. 이 김호중이가 소속된 곳이 생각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는 그런 기획사인데 이것이 지금 앞으로도 유지될지가 불분명하다는 겁니다. 직원들 다 떠난답니다. 아니, 김호중이가 지금 뭐 돈 못 벌, 못 벌어들이면 다 꽝 아닙니까? 여기는 아마 김호중이가 거의 전적으로 지금 이 회사를 아, 지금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건가 봅니다. 그래서 대표이사도 변경하고 뭐 이렇게 한다는데 앞으로 사업을 계속할지 아니면 접을지 이것까지도 지금 이제 기로에 서 있다는 겁니다. 아, 참 한 번 대처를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사업을 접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몰렸다는 것이 얼마나 이게 정말 어리석은 겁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다시피 정치도 그렇고 모든 것이 현장을 진단하여 대안을 제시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 있는지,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겠는지, 저 강신업에게 사실은 말이죠. 우리 김호중 씨가 당시에 물어봤더라면 제가 정말 가장 현명한 좋은 그런 대처 방안을 얘기해 줬을 것인데, 어쨌든 이렇게 대처를 잘못해서 화를 키운 김호중 씨 안타깝습니다. 앞으로도 수사상황을 계속해서 따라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